오, 진짜 사람 털 같아. 오, 오, 햄식이 형 아니지? 안녕하세요, 캡틴슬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커스텀 리뷰를 했었는데 커스텀에 맞들려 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커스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infinitywar의 주인공은 토르라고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요. infinitywar 영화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토르이다 보니까 지금은 슬라임이 되었지만 토르 같은 몸이 되고 싶은 <laughs> 바디 롤모델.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커스텀을 들고 나왔습니다. 토르한테 커스텀할 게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아직 완성본은 아닙니다. 하지만 눈에 띄는 세 군데를 커스텀을 했어요. 제가 존경하는 빼코님의 영상을 보고 키를 늘려줬습니다. 그 실제 배우 키가 캡틴보다 <laughs> 죄송합니다. 팔크 크론 파트 핫 햄식이 형님이 키가 실제로 캡틴 아메리카보다 크기 때문에 피규어가 6분의 1 사이즈여도 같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고증에 맞아야 재밌잖아요. 제가 빼코 TV에서 보니까 발목 연장 핀을 통해서 키를 넓히는 법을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나서 저만의 방식으로 조금 다르게 저는 매트릭스 네오에 있는 연장핀을 갖다 썼습니다. 네. 그래서 키를 일단 늘렸고요. 그리고 나쁜 토마토사의 스톰브레이커를 장착을 해줬습니다. hottoy 제품은 실제 고증보다 작고 좀 크기가 작다 보니까 약간 토르가 들었을 때 뭔가 휴대용 망치를 든 듯한 스톰브레이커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나쁜 토마토 회사의 제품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이것까지는 뭐 많은 분들이 할 수 있지만 CS 에디션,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제품 제가 소개해드린다고 했죠. 드디어 식모작이 왔습니다. 되게 뭐야, 별을 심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참으로 보기 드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식모작, 원래 피규어 자체가 조형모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나오는 플라스틱 모양의 머리가 막 완성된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토르 역시 조형모 제품이에요. 제가 여러분 팔크 로그너라는 식모 장인에게 보내서 수염과 머리까지 식모작을 했습니다. 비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아이언맨 다이캐스트 한 채 값이 들어갔지만 저 행복해요. 왜냐면 저만의 토르 형님을 만들었으니까요.
아, 이게 미쳤다 말고 다른 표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람 같아요. 아, 진짜 이게 피규어인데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진짜 그 토르 형님이 토르 3에서 스탠리에 의해서 머리가 잘리게 되죠.
Please, kind sir, do not cut my hair. No! No!
근데 이제 그때 약간 머리에 스크래치 같은 게 나요. 강인한 남자들에게 스크래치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좀 몸이 되면 강인하게 잘라보는데 슬라임이어서 아무튼 강인함을 이 식모 안에 잘린 듯한, 실제 영화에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 있거든요. 좀 멋있긴 한데 그것까지 표현을 해주셨어요. 정말 우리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러움을 느낄 만큼, 아, 이 피규어를 보면서 애국심이 생기려고 그래요.
대한민국 만세!
아, 정말 우리 저희 작가님들 손재주가 너무나 대단합니다. 아, 진짜 디테일 하나하나가 싫어하시겠지만 미쳤어요. 네, 정말 미쳤고 돌았고요. 이 수염, 형식이 형님의 수염까지 딱 잘 표현이 되었어요. 저는 약간 그 토르가 각성을 해서 와칸다에 나타났을 때의 모습을 원해서 뭔가 데미지를 입은 모습보다는 깔끔한 느낌이 좋았는데, 그거를 딱 팔크 로그너님께서 캐치를 하셔가지고 그 모습 그대로 뭔가 전투의 흔적이 당하기 직전에 딱 강림했을 때 그 모습, 그거를 딱 멋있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이 스톰브레이커와 바디도 약간의 커스텀을 좀 더 진행을 해서 나중에 완성본이 되면 팔크 크로너 에디션으로 한번 이렇게 쫙 한번 보여드리면서 최종 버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져보니까 느낌이 진짜 사람 털 같아. 오, 오, 햄식이 형 아니지? 아우, 이게 진짜 조금 너무 리얼해서 조금 무섭긴 한데 전 좋아요. 왜냐면 가장 닮은 햄식이 형이 저희 집에 있습니다. hottoy의 조형이 정말 잘 나왔는데 조형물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식모가 좀 더 잘 어울리는 캐릭터가 몇 개 있다고 생각을 해서 토르 형은 쇼컷 하나, 장발 하나, 그리고 버키, 오딘까지 해서 딱 4개가 오면은 팔크 로그너 에디션으로 한번 4명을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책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여러분. 되게 좀 뭔가 다양하고 풍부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읽고 있는데 뭐 책을 읽는다고 크게 달라지겠습니까? 네, 그래도 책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그 영화에 나오는 그 뭔가 몸은 탄소 섬유 같은 뭔가 그런 매끈함, 그리고 얼굴은 저 같은 애들은 수염 기른다고 이런 느낌이 나지 않겠지만 남성미, 그 뭔가 짐승의 느낌이 나는 섹시한 느낌을 다 내고 싶은데 안 되니까 피규어로 대체합니다. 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런 명품을 저희 집에 소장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캡틴 슬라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또 봐요. 안녕.